안녕녀!
안녕!
미친토익 일 최윤선!
미친토익 삼 전유주 강사입니다.
네, 저는 종로 와이비엠 육백, 칠백오십 반에서 미친토익 listening 강의를 십이 년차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종로 와이비엠 입문반과 실전반에서 lc 강의를 맡고 있는 쩐쌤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누구보다 우리가 listening 전문이니까 입문반에서는 lc 몇 점, 실전반은 몇 점까지 있죠?
아, 입문반은 뭐 백 점 초반인 친구들도 굉장히 많고 실전반 같은 경우는 lc 고수들이 많죠.
음흠.
그래서 만점 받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이 있죠. 백 점부터 만점까지.
그러면은 백 점대에서 만점까지 저도 실제 오십 점 lc 받은 친구를 본 적이 있는데 그 졸업할 때가 삼백오십까지 만들었어요.
오십 점.
정말 너무 힘들었거든요.
와,
그래서 누구보다 listening 여러분이 어려운 거, 투가 왜 어려운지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있고 매번 학생들이 어려운 파트 하나 골라봐 그러면 이제 투를 손드는 분들이 거의 절반 정도가 그래요.
맞아요. 되게 많죠.
그래서 우리 함께 오늘 딱 세 문제. 근데 무슨 문제 가지고 지금 하죠?
저희가 만든 문제가 아니라 이건 실제 토익에 나왔던 실제 기출 문제 가지고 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토익의 history를 함께 지금 정리해보겠다 이거죠. 그런데 그 loose하게 그냥 문제를 푸는 건 의미 없으니까 풀고 또 우리가 한글로도 보고 그 영어로 같이 또 따라 읽어보기도 하고 영작까지 같이 해보면서 유사 발음.
회화에까지 도움도 되고
음, 중요한 팁도 중간중간 넣을 테니까 집중해 주시도록 해주세요. 자, 십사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 건데요. 질문에 대한 에이비씨 중에 가장 네, 될 것 같은 거 다 찾는 거 아닙니다.
적절한 답변을 고르는 거죠.
<laughs> 하나만.
<laughs> 가장 베스트.
Best answer. 자, 그럼 지금 풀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십사 번 준비되셨나요? 갑니다.
Number fourteen.
Wasn't this assignment due last week?
A.
It's taking longer than we thought.
B.
Sign at the bottom of the page.
C.
No, you don't need permission.
자, 먼저 저희가 답을 딱 띄워주는 거 별로 의미가 없으니까 학생들이 요새 많이 하는 질문이 있는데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한국말, 네, 한국말로 해설지를 가지고 와서 이게 지금 무슨 왜 답이 되는지 어, 모르겠어요.
한글로 봐도 왜 정답인지 모르겠다.
그래서 이게 내가 지금 국어를 가르치는 건가 <laughs> 영어를 가르치는 건가.
영어를 가르치는 건가?
그래서 한글로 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서요. 직독직해 하듯이 일단 보여드릴게요. 십사 번 질문은 이것은 아니었나요? 이 업무 기한이 아니었나요? 지난주까지가 아니었나요? 이 업무 기한이 지난주까지가 아니었나? A,
더 오래 걸리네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생각보다 오래 걸려.
B,
서명해주세요. 그 페이지 맨 아래 서명해주세요.
C.
아니요. 당신은 필요 없어요. 허가.
그 지난주까지 기한이 아니었나요? 어쨌든 이거 좀 서명이나 하세요, 이거.
<laughs> 서명해주세요. 네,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허가 필요 없어.
아, 그러니까 쌤, 업무를 다 했다는 거니까 사인해달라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laughs> 아니, 아니라니까. 기한이 아니었어.
<laughs> 자, 그래서 또 많은 친구들이 C의 no를 듣자마자 아니었구나 이래가지고 yes 와 no만 갖고 푸는 분이 되게 많은데 최근에 yes와 no만 가지고 낚시 나오는 문제가 많으니까 Yes, no가 아닌 뒤에 있는 문장을 보셔야 되겠습니다.
<laughs> Wow, amazing. 뒤에 있는.
자, 그러면 짠! A번 정답이었는데 이게 무슨 말이죠? 마감 기한이 지난주까지가 아니었나요?
내 마감이었었었었어. 근데 내 생각보다 오래 걸렸다라고 해서 앞에 yes, but이 생략된 구조인 거지. 마감 기한 일이었었어.
아, 결국 그 지난주까지 아니었어? 지난주까지였긴 했는데 근데 그게 지금 오래 걸려가지고 그래서 아직도 못할 거야.
였어. 오래 걸려가지고 못했어.
이유까지 막 이어지는 거구만.
아, 뭔가 생략된 느낌.
막 몇, 한 두세 단계를 뛰어넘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 안 될 거 없죠. 근데 여기서부터 X를 날리면 셋 다 엑스엑스가 됩니다.
엑스엑스엑스. <laughs>
그러니까 저 수업 때 학생들한테 A번 X를 쳤어요. 그럼 B를 들었는데 지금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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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럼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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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C도 정말 아니면 X 이렇게.
X.
그러니까 그냥 X를 하나씩만 치면 속아낼 수가 없거든요. 이래서 최근에 이런 문제가 많이 나오는데 다섯 개에서 한 여덟 개, 아홉 개까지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영문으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려드릴게요.
Wasn't this assignment due last week?
자,
Wasn't this assignment due last week?
자 지금 뭐라고 했냐면 앞에 뭐를 시작했죠? Wasn't 부정 의문문입니다.
Wasn't.
일단 띄워줄 건데요. 자, assignment는 자꾸 이제 숙제라고만 알고 있는데 우리 기본 동사 assign는 무슨 뜻이냐면 할당하다, 지정하다, 배정하다, 할당하다, 지정하다, 배정하다.
할당하다, 배, 지정하다, 배정하다.
일을 막 이렇게 막 할당해 주는 거야. 넌 이거 하고, 넌 이거 하고.
업무.
그래서 할당된 업무가 assignment를 쓸 수도 있습니다. 결국 이것이 그 이 비동사 뒤에 저기 뒤에 due가 나왔죠. due는 형용사로 그렇죠?
기한인이라는 의미가 있죠.
마감 기한인.
마감인.
그러니까 이거 업무 말이야. 기한이 지난주까지 아니었었어?
아니었었니?
이런 얘기였네요. 잠시 후에 한글 딱 띄워주고 여러분이 영어로 막 샬라샬라 샬라 해야 되는 거니까 음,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영작.
자, 다시 한번.
Wasn't this assignment due last week?
자, A번 들려드릴까요?
It's taking longer than we thought.
아, 영국 발음.
영국식 발음. 왜냐면 longer 안 하고 뭐라고 했죠?
Longer.
Longer 라고 발음했어요.
Longer.
It's taking longer than we thought.
결국은 아, 그게 좀 더 오래 걸리더라고. 뭐보다 우리가 네, 생각했었던 것보다 이런 얘기였죠.
예상했던 것보다.
결국 아, 기한이 지난주까지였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yes, but 생략된 구조였고 자, B 들어보겠습니다.
But.
Sign at the bottom of the page.
자, 우리 동사 뭐로 시작했죠?
아, 이거.
Sign at the bottom of the page.
Sign.
페이지 아래쪽에 서명하세요.
서명해주세요.
잠깐, 이거 함정 있죠? 우리 같이 S 그거 sign부터 가볼까요?
있죠, 있죠.
시작. Sign, assign, design, resign.
Sign, assign, design, resign.
이거 뭐야 발음이?
비슷해요.
네, 무슨 함정?
유사 발음.
그렇죠. 이렇게 비슷한 발음 갖고 장난치는 낚시가 파트 투에 정말 많이 나오죠.
되게 많이 나오죠.
그래서 sign은 서명하는 거고 assign에 할당하다, 배정하다, 지정해서 만들어진 assignment가 되는 거니까 이것도 유사 발음이 되는 거죠.
유사 발음.
낚시 버리고 C.
No, you don't need permission.
No 일단 무시하고 you don't need permission 하면 우리가 이제 허가인데 영국식 발음이니까 발음이
Permission.
No, you don't need permission.
발음 시작. Permission.
Permission.
이렇게 permission 이렇게 발음했죠. 아이, 피, 필요 없어 허가 이렇게 되는 문제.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정답은 그대로 A가 되는 거죠.
A.
자, 결국 무슨 오답인지도 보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C는 무슨 오답일까요? 너는
C 같은 경우는 물론 지금 no라는 답변은 가능하지만 no 뒤에 당신의 허가가 필요 없다라는 말은 업무 기한이었 지난주까지였니? 에 대해 답변으로는 절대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yes, no만 듣고 절대 문제를 푸시면 안 되고 반드시 콤마 뒤에 나와 있는 부연 설명까지 확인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논리적으로 어쨌든 오류가 되기도 해요. 무조건 다 발음 장난을 다 주진 않겠죠. 세 개 중에 두 개를 그러진 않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 십사 번. 자, 먼저 띄워줄 건데, 자, 우리 한번 들려줄 테니까 바로 같이 해주세요.
Wasn't this assignment due last week?
자, 부정문부터 시작. Wasn't 이 업무, this assignment, 마감 기한인 형용사 due, 지난주 그러면 last week 이렇게 나온 문제였죠.
Wasn't this assignment due last week?
Wasn't this assignment due last week?
따라해보세요, 여러분. 시작.
Wasn't this assignment due last week?
그렇죠. A번 같이 보도록 할 건데 A번에 그거 더 오래 걸리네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It's taking longer than we thought.
시작.
It's taking longer than we thought.
It's taking longer than we thought 인데 longer, longer.
It's taking longer than we thought.
시작.
It's taking longer than we thought.
그렇죠. 자, 다음 문제 B. 삼행시의 동사 우리 sign 이거였죠?
Sign.
Sign at the bottom of the page.
시작. Sign at the bottom of the page.
Sign at the bottom of the page.
근데 이제 a하고 the하고 이런 거는 중요해요?
엘씨에서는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a the 신경 쓸 필요가 없지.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비동사 이런 거 못 써도 상관없어요. is를 못 써서 괜찮아요. 우리 의미를 전달하는 막 동사, 명사, 형용사, 부사 이런 거 위주로.
명사.
자,
Sign at the bottom of the page.
C 한번 보도록 할까요? 아니요, no 였고,
No.
Sign.
자, C.
No, you don't need permission.
너는 허가가 필요 없다. 시작.
You don't need permission.
No, you don't need permission. 이렇게 되는 문제. 영국식 발음이니까 per 아니고 발음 permission.
Permission.
No, you don't need permission.
시작.
No, you don't need permission.
이렇게 십사 번 같이 보셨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거의 영작까지 가는 거네.
정답은? 그니까요.
음, 그래서 여러분이 파트 투를 열심히 공부하는데 흉내도 내고 들어보고 빠르게 듣기 하면서 영어 회화에 다 써먹으실 수 있는 거예요. 자, 다음 문제 이십 번. 먼저 풀어보셔야죠.
풀어볼게요.
Number twenty.
Have you gone to the leadership training yet?
A.
A new training manual.
B.
Sure, we can leave some for you.
C.
I didn't know it was required.
네, 발음이 역시 어려웠어.
영국 발음이었죠. 어렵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영국과 호주식, 영국, 호주 발음을 묶어서 일단 영국식 발음으로 전달할게요. 자, 기본적으로 영국식 발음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소리를 내면서 따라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음, 그리고 그 토익에서 나오는 영국식 발음으로 어려운 단어가 조금 정해져 있어요.
단어들이 몇 가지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음, manager 끝에 R 사운드 빠지고 우리가 manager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매니저,
chairs 의자들 어떻게 하죠? chairs 이런 거 처음에 그냥 chairs 그러면 chair?
chess, chess?
Chair? 저요? <laughs> 이런 거 되게 많아요. 그래서 몇 번만 소리 내보는 연습, 또 영국식 발음을 조금 더 의식하고 조금 듣는 연습 많이 하면 좋아지는데 생각보다 듣는 걸 잘 안 해, 그쵸?
안 들으려 그래.
음.
들어보질 않았기 때문에. 안 듣고 막 영어 듣기 잘하고 싶어요.
막 이런 거죠.
<laughs>
이렇게 선생님 듣고 있으면 음, 짜장면 먹을까? <laughs> 짬뽕 먹을까? 이러면서 다른 생각이 나고 뭔가 이렇게 펜이 움직여야 아마 공부하나 많아요. 그러나 반드시 듣는 시간을 늘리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글로 보도록 할까요? 자, 한글 나와라! 뿅! 지금 저희 지금 앞에 화면 이쪽에 있어갖고 시선이 자꾸 일로 가네요. <laughs> 자, 먼저 당신은 갔었나요? 리더십 훈련에, 훈련에.
리더십 훈련에
우리 일단 기본적으로 리더십 트레이닝이나 이런 게 나오면 보통 팀장급 회의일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마케팅 팀장, 영업 팀장, 그리고 뭐 회계 팀장 분들이 이런 리더십, 어떻게 리더십을 발휘해서 잘 이끌 수 있는지 이런 식의 교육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끌고
참고하세요. 교육 갔었나요? A,
새교육 매뉴얼.
B.
물론이죠. 우리는 남겨둘 수 있어요. 조금 당신을 위해서.
물론이죠에 일단 막 쓰겠군.
꽂히네.
갔죠? 이렇게 가지고 wow, wow.
갔어. 물론 갔지.
듣고 싶지 않아. <laughs> C.
저는 몰랐어요. 그게 요구되어지는지.
근데 선생님 있잖아요. 교육 갔었었어? 매뉴얼.
매뉴얼, 요구, <laughs> 매뉴얼, 교육, 매뉴얼.
그렇게 답이 되려면 here is the manual 이런 게 나와야 되는 거니까. 그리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전략 하나를 줘야죠. 우리가 이렇게 명사만 딱 주면 오답이 되는 질문이 몇 가지가 있는데 세 개. 뭡니까? 일반, 긍정, 부정.
일반 긍정 의문문, 부정, 부가 의문문.
이렇게 말하면 딱 와닿지 않으니까 예를 들면 어, 살쪘어? <laughs> 긍정 의문문. 살 안 쪘어? 이거. 너 살쪘지, 그치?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일반 긍정, 부정, 부가 의문문은 갑자기 에이비씨에 샐러드, 막 햄버거, 막 이런 거 있죠.
햄버거.
체중계 이런 거 줄 수가 없죠. 오늘 이런 문제가 몇 개가 나옵니다. 잘 버리셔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 함께 이제 C가 정답이었는데 무슨 말이에요? 교육 갔었어?
갔다 안 갔다? 결국 안 갔다. 왜냐면 나 그게 요구되었는지 몰랐거든. 몰랐는데 어떻게 가.
아, 결수, 결국은 이게 그 훈련이 필수였어? 나 꼭 가야 되는지도 몰라갖고 난 안 가도 되는 줄 알았지.
필수인지도 몰랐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함께 이제 짠! 영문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ave you gone to the leadership training yet?
자,
Have you gone to the leadership training yet?
지금 뭐라고 했냐면 Have you gone?
Have you gone
갔었었니? 로 물어봤고 to 어디 쪽으로? The leadership training.
the leadership training yet?
Yet 이렇게 나오는데 이 yet이 나오면 갔었냐고 물어봐야 되는 거야? 아직 안 갔었니라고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안 갔었냐고 물어봐.
그게 중요하지 않지. 왜냐면 영어에서는 부정으로 물어보든 갔었니? 안 갔었니? 라고 물어봐도 yes면 무조건 동사 했던 거, 동사 한 거, 동사 긍정이기 때문에 갔던 거고 no면 동사하지 않은 거기 때문에 안 갔던 거죠. 그래서 갔었니로 물어보든 안 갔었니?
음.
라고 물어보든 크게 중요하지 않죠, 사실.
그렇죠. 정말 많이 물어봐요. 이거 갔었냐고 해석해요? 안 갔었냐고 해석해요? 왜 한국말로는 이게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너 갔었어?
음, 음, 간 거고.
응, 간 거고. 너 안 갔었어? 응. 그러면 안 가는 건데 영어는 갔었어?
안 간 거지.
Have you gone? 이렇게 물어보든 Haven't you gone? 이렇게 물어보든 yes면 무조건 I've gone이 되는 거니까 영어에서는 아직 안 갔냐고 물어보든 갔었냐고 물어보든 크게 상관없는데 편하신 대로 아마 아직 안 갔었어?
간 거.
라고 해도 괜찮습니다. 자, A 한번 보도록 할까요?
A new training manual.
그렇죠. 그래서 New Training Manual인데 잠깐 트레이닝이 하나가 있고 트레이닝이 또 하나가 나오는데 요때 우리 유사 발음이 있습니다.
아, 있지.
Train부터 갈까요? 시작.
Train, training, rain, rainy.
Train, training, rain, raining. 아, 그러니까 막 이런 거지. 교육 갔었어 그랬는데 기차 탔어 막 이런 게 나온다든지 기, 교육 갔어 그들이 비가 와 하루 종일 비가 와 이래가지고 어, 우리가 유사 발음 함정.
기차. 비가 와.
아까 또 sign 그거 뭐였죠? 시작. Sign, assign, design, resign 이런 유사 발음은 조금 외워둔 게 중요해요.
Sign, assign, design, resign.
그리고 하나 또 있어. New, 새로운 거야. 그러면 갱신하다.
Renew.
그리고 나 알았었어.
I knew it.
그쵸?
아.
그거 케이엔이더블유가 되는 거. 그리고 새로운 거 나면 오래된 거 뭐예요?
Old. 아, 연상어로.
old가 되면서 연상어가 되기도 하니까 new, renew, 그리고 I knew it 그거랑 old 이런 식의 함정들을 묶어서 좀 준비를 해주면 어 당황스러운데 new 그러면 renew 버려 이렇게도 갈 수 있습니다.
Old. 버리고.
A new training manual.
그래서 아까 A번은 요 긍정 의문문은 명사만 딱 주는 거 오답 기억해 주시고요.
명사, 오다.
B.
Sure, we can leave some for you.
그러니까 결국은 sure 나오면 일단 생각하지 말고 뒤에 내용.
Sure.
We can leave some for you.
우리가 너를 살게 할 거야?
널 위해.
응? 우리가 널 떠나?
<laughs> 널. 에이, 에이.
결국은 leave 다음에 사물이 나오면 무슨 뜻이죠? 사물을?
사물을 남겨두다 라는 의미로 쓰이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좀 남겨놓을게.
남겨둘게. 너 위해서.
네 거 널 위해서가 되는 거죠. 음, 그래서 leave는 그 살다 live 하고 유사 발음이 되기도 해서 낚시가 많습니다. 주의하시고요. 자, 결국 이거 sure 때문에 낚시가 되는 건데 남겨주겠다, 남겨주지 않겠다는 또 이렇게 될 수 있을 거야. 떠날 거야 이래가지고 이제 가려고 그래서 또 낚시가 될 수 있습니다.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맞아.
C.
I didn't know it was required.
잠깐 맨 끝에
I didn't know it was required.
quiet.
영국 발음.
음, 그래서 몰랐었었지. 그것이 뭡니까? 그것.
그것 트레이닝이었죠?
그죠?
Leadership training.
The leadership training was 요구되어지는지 required.
Required.
그게 필수였어? 이런 느낌이죠.
아,
몰랐었는데. 근데 요구하니까 딱 떠오른 형용사 그 의무적인 M 같이 시작.
아, M으로 mandatory.
Mandatory. 그 알씨도 무지 많이 나오죠. 그래서 그 의무였는지도 몰랐지. 그래서 결국 갔었다, 안 갔었다.
안 갔었어.
안 갔지. 나 그거 가야 되는지도 몰랐는데. 헐.
왜냐면 간지도 몰랐거든.
그렇죠. 자, 그러면 요것을 바탕으로 함께 이십 번 짠 같이 보도록 할까요? 들려드리고 같이 영어로 갑시다.
Have you gone to the leadership training yet?
시작. Have you 갔었었니? Gone 어디에? To the leadership training.
the
아직?
Yet.
Yet 이렇게 되는 거죠. 아직 안 갔었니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Have you gone to the leadership training yet?
따라해볼까요? 시작.
Have you gone to the leadership training yet?
약간 영국식이니까 leadership 이렇게 해주네요.
Have you gone to the leadership training yet?
자, 그래서 나왔고 A. 이거 새로운 교육 매뉴얼.
A new training manual.
시작. A new training manual.
A new training
그래서 명사만 딱 주는 거 땡땡땡땡 이었고요.
Sure. We can leave some for you.
Sure. 영국식이구나. Sure. 아니고 뭐라고요?
Sure.
그리고 우리는 남겨둘 수 있어 보였죠? We, can leave some.
We can Some.
널 위해?
For you.
가 되는 거죠.
Sure. We can leave some for you.
시작.
Sure. We can leave some for you.
자, 그리고 C 함께 보도록 할까요? 나 몰랐었었어.
I didn't know it was required.
영국식 발음으로 가볼까요? 시작. I, didn't know it was required.
I
다시.
I didn't know it was required.
아까 그 의무적인 뭐라고요? Mandatory.
Mandatory.
같이 it was mandatory라고 해도 괜찮죠. I didn't know it was mandatory.
Mandatory.
이렇게. 자, 그래서 정답은 C. 결국 안 갔었다. 왜냐면 나는 그것이 어, 그렇죠.
요구인지도 몰랐거든.
필수인지도 몰랐거든. 이렇게 되는 문제였는데요. 마지막 the last one 이십사 번 맞춰보십시오.
화이팅!
간다.
Number twenty-four.
You gave the customers the bill, didn't you?
A.
A reliable delivery service.
B.
That's an impressive offer.
C.
Hasn't the payment arrived yet?
자, 우리가 이런 걸 부가 의문문이라고 하고 하는데 그 맨 끝에
You gave the customers the bill, didn't you?
선생님, didn't you? Didn't you 들었어요. Didn't you. 이 didn't you 가지고 lc 만점 됩니까?
아, 절대 못 가죠. Didn't you를 어떻게 문제를 풀어요?
그럼 선생님 혹시 didn't you밖에 못 들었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찍어야죠.
어떻게?
<laughs> 찍어야 되는데 만약에 didn't you밖에 못 들었다라고 하면 앞에 주어가 you였다라는 거겠죠. 근데 만약에 보기 A, B, C에 뭐 he라든지 she가 나왔다.
음.
그러면 최소한 그걸 주어 불일치로 버리고 찍을 수 있겠죠.
그렇죠. 예를 들면 너 가서 썼었지. 넌 그렇지 않았니? 그런데 갑자기 그녀, 그러니까 그는 이렇게 나온다든지 버리거나 아니면 didn't you니까 과거 시제인데 물론 이렇게 갖고 만점이 나오기 힘들지만 그래도 세 개 중에 하나쯤은 버려요.
그녀는. 힘들죠.
그러면 오십 대 오십 확률.
이것만 답만 피해서 가요. 그것도 쉽지가 않아. 그거 쉽지가 않아.
답만 피해서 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예, 당황하지 않고 만약 혹시 그러면 안 되겠지만 그것만 들었다면 하나씩은 버릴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함께 보도록 할 건데 부가 의문문도 똑같죠. 예를 들면 너 갔었었지?
음.
그렇지 않니? 그랬을 때 yes면 간 거예요, 안 간 거예요?
무조건 간 거죠. yes면 무조건 동사 한 거.
Yes면 동사다. No면 무조건 동사.
안 한 거.
근데 yes, no를 듣는 게 중요해요? sure를 듣는 게 중요해요?
아니죠.
그, 그 뒤에 문장을 듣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반드시 뒷문장을 들어줘야죠.
이건 어떻게 연습해야 되는 거죠? 받아쓰기가 일단 키워드 잡는 연습.
아, 받아쓰기가 제일 중요하죠.
우리 좀 즉흥이에요. <laughs> 당황했어? 자, 그래서
질문은 당연히 키워드 듣는 건 받아쓰기가 최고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didn't you만 쓰지 않고 가운데를 탁, 탁 잡는 연습, 듣는 연습, 받아쓰기 연습, 뭐 이런 거 따라 읽기 연습이 모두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질문 다시.
You gave the customers the bill, didn't you?
근데 영어 바로 보지 않고 우리 뭐 하기로 했어요? 아, 한글로 먼저 보기로 했죠.
한글에서 <laughs>
자, 우리 첫 타임입니다. 자, 당신 드렸었죠, 고객들한테. 계산서. 그렇지 않나요? 계산서 고객들한테 줬죠? 그쵸? A.
믿을 만한 배송 서비스.
오, 이거 아까 전에 긍정, 부정, 부가, 의문문은 명사만 딱 제시하는 거 안 돼.
부정, 부가, 명사, 절대 오답.
보통 무슨 함정으로 나오면 이게 이제 연상어로 나오는 거죠.
연상어로 보통 많이 나오죠.
그러니까 선생님, 음, 배송 서비스로 줄였다는 거 아니에요?
아, 왠지 고객 드렸죠. 배송. <laughs>
그러면 이제 뭐 yes, by 뭐 이런 게 나와야 되는 거니까 지금 이거 약간 연상어 낚시 명사만 딱 주는 거 떼떼떼떼땡. B.
그것은 인상적인 제안이네요.
고객들 계산서 줬죠? 아, 정말 인상적이네요.
어, 인상적이네요. <laughs>
<laughs> 자, 논리적으로 안 되는 것 같고 C 볼까요?
지불금이 아직 도착하지 않았나요?
잠깐. 왜 선생님 계산서 줬죠 안 줬죠? 왜 대답을 꼭 안 하고 왜 말을 저렇게 해요?
물어볼 수 있죠. 물어봤는데 꼭 무조건 답변해야 돼요? 다시 되물어볼 수도 있죠. 너 살쪘지?
그렇죠.
그치? 살쪄 보여? 이렇게 말할 수도 있잖아요.
아, 그래서 물어봤는데 또 물어봐서 뭔가 애매해 보이지만 우리가 이것을 역질문이라고 답을 많이 나오는데 결국 줬지 안 줬지는 둘째치고 돈 아직도 안 온 거야?
역질문.
헐! 막 이런 느낌의 표현으로 C 정답. 자, 그럼 영문으로 같이 한번 보도록 할까요? 질문.
You gave the customers the bill, didn't you?
자, 그리고 didn't you 말고 앞에 you 뒤에 뭐 들었어요?
You gave
Gave customers 그리고 bill 이렇게 드렸어야 되겠습니다.
the bill.
당신은 주셨죠?
줬죠?
고객들에게 그 계산서를.
고객에게 계산서를.
그렇지 않나요? 그러나 didn't you 보다는 gave customers the bill 이 정도 꼭 보셨어야 되겠고요.
Customer bill.
자,
You gave the customers the bill, didn't you?
A번 함께 들어볼까요?
A reliable delivery service.
아, 잠깐. 방금 뭐라고 했죠? a로 시작하면서 reliable delivery service라고 했죠?
A reliable delivery service.
Rely on 하면서 이제 알씨에서 엄청 나오는데 rely, rely가 뭐야?
Rely on.
Rely.
의존하다, 믿다, 믿다.
아, 믿다, 의지하다, 의존하다니까 rely가 가능한 거야. Reliable. 무슨 뜻이죠?
믿을 만한, 믿을 만한.
그렇죠. 신뢰할 만한, 믿을 만한 배송 서비스. 명사만 딱 주는 거 연상어.
절대 오답.
오케이. 자, B 들어볼까요?
That's an impressive offer.
음, 그것은 Impressive 강세 이음절입니다. 근데 인상적인 건 나쁜 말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되게 좋게 인상적이었다라고 할 때만 바로 impressive라는 표현을 쓰지.
음. 근데 이제 이거 한국말로 하면 야, 너 저기 점수 백 점 떨어졌다며? 정말 인상적이다. <laughs>
아, 그, 그때는 절대 impressive라는 표현 쓰지 않죠.
그렇죠. 영어에서 impressive는 뭔가 되게 잘한 거야. 칭찬할 만한 거야. 그렇게 꼭 개념 정리해 주십니다. 자, 그래서 그것은 정말 인상적인 제안이었다라는 의미는 논리적으로 음, 안 되는 거고요.
논리적으로 말도 안 되죠.
C.
Hasn't the payment arrived yet?
잠깐, 방금 앞에 뭐를 시작했어? Hasn't 부정으로 the payment는 뭐죠, 선생님?
Hasn't 부정 의문문이네요.
지불인데 요게 사실 지불액, 지불금이 되거든요.
금.
그 지불해야 될 돈 아직도 안 온 거야?
도착 안 온 거야?
그래서 우리가 토익에서 또 alive 이러면 안 된단 말이지. 발음 어떻게 해야 돼요? 시작.
Arrive.
Arrive. 그리고 alive, arrive, alive, live. 요건 이제 유사 발음으로 많이 나옵니다.
사발음. 음.
보시고 결국 물어봤는데 또 물어봐. 뭐라고요?
역질문 형태죠.
그러면 선생님 저 찍어야 되는데 물어보는 거 그냥 써도 답이죠?
아, 그건 또 안 되죠. 그런 식으로 공부하면 절대 안 되지.
안 돼요.
<laughs> 음.
예전에는 정말 물어보는 거가 거의 다 답으로 막 했었었는데 이젠 물어보는 게 낚시로도 많이 나오니까 이제 무조건 찍기를 바라시면 안 되고 우리 함께 실력을 어, 시켜야 되겠습니다.
되게 많이 나왔죠. 음, 되게 많이 나오죠. 키우는 게 최고죠.
정답은 C였죠. 자, 그럼 이제 여러분 준비됐나요?
Ready!
뭐 우리만 하면 안 돼요. <laughs> 여러분이 해야 돼. 우리는 안 해도 돼.
You gave the customers the bill, didn't you?
자, 방금 너, 저, 당신, 당신은 드렸었었죠? 그 고객들에게 계산서를 그렇지 않나요?
고객들에게 계산서를.
뭐였죠? 시작. You gave the customers the bill.
You gave the customers the bill, didn't you?
Didn't you? Didn't you보다는 gave customers the bill.
Customer bill.
이렇게 꼭 보셨어야 되겠고요. 자, 같이
You gave the customers the bill, didn't you?
시작.
You gave the customers the bill, didn't you?
You gave the bill, didn't you?
자, A 한번 들어볼까요?
A reliable delivery service.
아, 그 믿을 만한 배송 서비스 뭐였죠? A reliable delivery service가 되는 문제.
A reliable delivery service.
아까 rely, reliable 이렇게 되는 거죠. 신뢰, 신뢰성 그건 명사가 되면 reliability 이것도 있다는 거죠. reliability 같이 정리해 주면 좋겠고요. 자, 따라해 볼까요? 이거 시작.
A reliable delivery service.
자, 그리고 B.
That's an impressive offer.
다 같이 그것은 정말 인상적인 제안이에요.
인상적인 제안이네요.
시작. That's an impressive offer가 되는 문제.
That's an impressive offer.
Impressive. 강세 뒤로 가요. 시작.
Impressive.
Impressive 이거고. C.
Hasn't the payment arrived yet?
자, 요거 요거 아까 not으로 시작하면서 요거 요거 시작. Hasn't the payment arrived yet?
Hasn't the payment arrived yet?
예, 신경 써서 각종 arrived 강세를 살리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왜 한국 사람들이 이 강세를 어려워하냐면 우리나라 말은 안녕하세요라고 하죠.
없죠, 강세가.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렇게 hello 이런 게 있지만 우리나라 말은 안녕하세요 저는 이렇게 하죠. 그래서 약간 강세가 영어엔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음절어, 영어는 강세어. 이 성격 때문에 자꾸 연습할 때 arrive, arrive 하지 말고 아까 뭐라고요? Arrive 이런 걸 꼭 정리하셨어야 되겠습니다.
Arrive.
음.
C 정답. 이렇게 세 개의 문제가 되는데 우리 잠깐 정리를 해주면 결국은 무조건 yes, no를 들으면 음, 뒤에
안 되죠. 반드시 콤마 뒤 부연 설명을 확인해야 된다라는 거.
말을 들어야 되고 사실은 질문을 잘 들어야 답을 찾지. 질문 대충 들으면 답이 그 오답도 안 나오죠.
어, 낚일 수 있죠.
우리 여러 가지 유사 발음이 있었는데 S, S 시작. Sign, assign, design, resign.
Sign, assign, design, resign.
그러니까 그 train 기차부터 시작.
Train, training, rain, raining.
Train, training, rain, raining. 그 명사만 딱 주는 거 안 되는 거 세 가지 뭐였죠? 일반 긍정, 부정, 부가, 의문문.
긍정, 부정, 부가.
뭐 예를 들면 이번 주 시험 보지 그랬는데 갑자기 뭐가 있을까? 이번 주 시험 보지? 낚시 하나 줘요.
이번 주 시험 보지? 공부.
이번 주 시험 안 보니?
공부.
너 이번 주 시험 보지? 그렇지 않니?
공부.
네, 이렇게도 안 되고 단어, 단어, 단어 이러고 안 되고 어, 공부!
단어.
<laughs> 잠깐만 안 돼. 안 돼요. 아주 덥네요, 이곳이. 후, very hot. <laughs> 자, 그래서 몇 가지 전략 보셨습니다. 저희 궁금한 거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었어요?
저 질문 있거나 궁금한 거, 뭐 상담하실 분들은 이제 카카오톡 채널 여기 위에 나와 있죠? 음. 입문반이나 실전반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미친토익 입문실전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육백이나 칠백오십 반 상담은 미친토익으로 답변 주시면 쌤들이 직접 답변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짤강을 저희가 그 유튜브에 미친 튜터 이름으로 저희가 좀 올리고 있고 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 같이 참여해서 댓글 주시면 또 질문 답변 달아드릴 거고요.
튜터,
저희 인별그램에서 인별 인스타그램에서 <laughs> 저희 또 소통하면서 어휘 같은 거 올리고 있거든요.
그램
단어 공부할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험이 얼마 남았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이번 강의로 이제 결국 회화처럼 우리가 파트 투도 도움이 될 수 있다 보셨으면 좋겠고 어떤 오답과 정답이 있는지 유사 발음 숙지하시면 좋겠고요.
까지.
앞으로 또 재밌는 짤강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녀 하고 인사하도록 할까요? 경쾌하게 시작.
안녕요.
안녕녀!